내 안에 그대는 원하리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괜찮았나요? 네. 괜찮았으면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. 잠깐 이제 또 물을 먹겠습니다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자, 아니, 제가 스타트를 할게요. 자, 준비, 시작! 아, 이야, 오늘 비가 와서 이게 좀 울려서 그런지, 와, 지금 콘서트장에서 이거 듣는 줄 알았어요. 와, 정말. 다시 한번 오늘 추운 날씨인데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제가 이제 다음 곡부터는 좀 빠른 노래로 이렇게 춤을 추면서 <coughs> 할 텐데, 여기 바닥이 좀 미끄러워가지고 평소에 튕기던 골반이랑 조금 다르게 골반을 튕길 거예요. 좀 이 미끄러운 걸 피해서 좀 이렇게 앞으로 서면 뭔가 이 미끄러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자, 옆으로 해서 이렇게 좀 이쪽을 보고 할 거거든요. 다음 곡이 뭔지 아시죠? 네. 다음 곡이 진짜 사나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 골반 탁탁 튕길 때 여러분이 함성을 크게 질러주셔야 제가 좀 민망하지도 않고 또 이 오늘 날씨도 춥고 바닥도 미끄럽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의 함성 소리가 있어야 제가 좀 춤을 더 안전하게 멋있게 잘 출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네. 자, 그러면 다음 곡 진짜 사나이 들려드릴 테니까 뮤직 스타트 하면 소리 크게 질러주셔야 됩니다. 아시겠죠? 네. 자, 갈까요? 자, 바로 가보겠습니다. Music start! 나처럼 잘생긴 남자 만나요. 커피 한잔 할까요? 잠깐.